그러니까 이거는 오토미션 오일 교환기예요. 예. 뭐 저희 뭐 유튜브든 뭐 네이버든 치면 다 나오긴 해요. 저희 홈페이지에도 많고. 요거는 지금 오토미션 오일 교환기인데 지금 앞쪽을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는 뭐가 두 개가 있어요. 여기 유리관이. 이거는 요즘에 이제는 그 차량들이 뭐 오일 성분이 다른 거 있잖아요. 주로 이제는 르노 삼성에서는 예를 들어서 일반 뭐 붉은색 오일이 있고 파란색 오일도 많이 써요. 뭐 노란색도 있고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통갈이 하는 것도 이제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만약 이쪽은 만약 붉은색 오일을 쓰고 이쪽은 뭐 파란색 오일을 써.
아, 통이 두 개예요, 그럼?
예, 예. 여기에 이제 신유통 변경이라고 있어요. 그럼 어때요? 이게 깜빡깜빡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쓸 거냐, 이쪽 쓸 거냐를 변경을 해요. 그러면 뭐 신유통 2번으로 설정합니다. 뭐, 신유통 1번으로 설정한다. 이쪽 쓸 거냐, 이쪽 쓸 거냐. 램프가 들어오면 이쪽 쓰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얘는, 유리관이 3개짜리인데 여기는 샘플 저장창이 있어요. 샘플 저장창이. 얘는 이제는 in-out 구분은 없어요. 잘못 연결하면 뭐 체인지하고 뭐 바꿔 끼고 그런 건 없어요. 얘는 이제 자동으로 얘가 인지를 해서 in-out은 잡아줄 거예요.
아, 그냥 갖다 끼기만 하면.
예, 그래 꽂고 in-out 구분을 꽂고 이제 시동을 켰어. 그럼 폐수순환이 돼요. 폐순환인데 이제 샘플 여기다 저장을 하고 싶다. 순환할 때 폐유 저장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 시커먼 오일을 구오일을 일로 저장을 시키는 거예요. 여기 뒤에 레버가 있어요. 요거를 한 2초 정도 쭉 당겨. 2초 정도 당기면 여기로 쑥, 쑥 차는 게 들어와요. 여기가 쑥 올라와요. 또 당기면 또 밀어내겠죠. 예, 여기 들어가요. 그럼 처음엔 똑같죠. 그러면 작업이 되면은 주입이 되면서 여기가 깨끗해져요. 그럼 나중에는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창인 거죠. 이렇게 바뀌었다. 고객한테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기능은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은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굳이 샘플을 안 해도 상관은 없네요. 예, 알겠어요.
안 해도 상관없어요. 예, 안 해도 상관없고.
쿨러 라인 교환.
예, 쿨러 라인 교환, 오토 2라는 기능을 제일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껐다 키면은
좋은 하루
예, 껐다 키면은 항상 이 쿨러라인 교환은 기본으로 8리터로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동을 키면은 색깔이 이제 더럽냐 깨끗하냐에 따라서 오일이 시커매면 그만큼 오일을 많이 쓸 거고, 예. 그럼 많이 이걸로 조절해서 기본으로 8리터 돼 있고, 나는 13리터를 작업한다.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면 돼요. 그럼 얘가 쫙 빼주고 미션에 있는 오일을 쬐든 빼요. 빼면 뺀 만큼 또 쫙 넣어줘요. 쫙 빼주고 넣어주고 쫙 빼주고 넣어주고 하면서 13.1리터만큼 설정한 값만큼 작업이 될 거예요. 그럼 작업이 완료됐다.
그러면 자동으로 회수하면서 밀어내면서 한다는 거죠?
예. 예.
저희가 옛날에는 그 밀어내는 거 돌리고 돌리고 왔다 갔다 했는데,
돌리고 돌리고 그럴 필요 없어요. 얘는 그냥 물려놓고 사장님 다른 작업 하시면 돼.
아, 그냥 시작 누르고.
아, 다른 작업 하시면 돼. 얘는 지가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뭐 폐우가 넘칠 것 같으면 폐우 배출하십시오.
그럼 저희가 원래 신유를 8리터 정도를 넣거든요?
예.
그럼 신유 8리터 설정을 하면 여기 내부에 있는 거가 만약에 6리터가 빠졌다 그러면 2리터는 순환기로 해서 빠지면서 8리터 자동으로 채워준다는 거죠?
예. 예.
알아서.
예, 알아서 다 빠져주세요.
아, 알겠어요.
알아서. 알아서. 그리고 한번 쫙 빼주신 다음에 넣어주면, 그 다음에 여기 문구가 뭐 PRND 5회 동작, 레바, 기아 레바 동작을 5회 동작으로 동작하라고 메시지가 떠요. 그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면 좋다는 거예요. 이물질 다 나오니까. 예. 그리고 그걸 안 해도 돼. 타이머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순환도 중요하잖아요. 순환도 좀 시켜줘야 좀 깨끗해지는 거고, 순환 시간도 기다리기가 싫어. 바빠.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면 바로 문구가 떠요. 바로 시작, 시작. 예. 그거 있고, 제일 많이 쓰는 게 오토 2. 레벨 게이지 교환은 아무 쪽이나 상관없어요. 물론 램프 있는 쪽, 램프 들어오고 있는 쪽으로 사용해야 되겠죠. 아무 쪽 상관없어. 레벨 게이지 홀 있잖아요.
네.
모닝 스파크 이런 거에 뭐 있는 거 있으면, 물론 라인 분리를 하면 더 깨끗해요. 근데 작업하기 어려운 것들은 이렇게 레벨 게이지 홀을 이용해서 얘도 입력값 누른 다음에 시작 버튼만 누르면 1리터 빼고 넣고 순환시켜주고, 1리터 빼고 넣고 순환시켜주고, 그러면서 입력값만큼 작업이 된다. 예.
그러면 이게 그러면 저 미션 오일 게이지 거기다 쑤셔 넣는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럼 그렇게 넣어서 8리터 설정을 하면 알아서 이것도 똑같이 되는 거예요?
예, 예. 8리터만큼 빼고 놓고 하면서 맞춰줘요.
아, 근데 이제 두 개 다 물리는 것보다는 좀 더 깨끗하진 못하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죠. 아무래도 라인 분리를 하면 난데, 근데 이거는 응용해서 쓰는 건데, 르노 삼성에서는 많이 써. 빨대 작업을.
이렇게 하면 빨리 끝나고 제일 쉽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사장님들은 편하게 하시면서 편리하게 쓰라고 이거 만든 거니까 그럼 응용을 하시라는 얘기죠.
CVT 교환, 오토 3는 CVT 교환인데 얘는 뭐 빨대를 이용해도 되고 라인 분리를 해도 돼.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면 후루룩 할 때까지 미션에 있는 걸 최대한 빼요. 그러면 얘가 뭐 4.2가 빠졌다. 그럼 4.2만큼 넣어주고 끝내주는 기능. 뭐 3.4가 빠졌다. 그럼 3.4만큼 집어넣어주고 끝내주는 기능. 그게 반복적으로 오토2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쫙 빼주고 넣어주고 쫙 빼주고 넣어주고 그 기능이 오토2. 사장님은 오토2를 많이 쓰실 것 같아.
예.
설정에서 설정 주입은 뭐 오일이 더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잖아. 물론 이 기계는 맞겠지만은 차가 더 많이 원래 많이 들어와서 온 차도 있을 것이고 미션에 오일이 부족한 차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는 뭐 더 뺄 수도 있고 더 넣을 수도 있어요. 내가 작업 방법을 이게 작업 방법을 모르겠어요. 한 번 더 눌러.
설정 개시.
한 번 더 눌러. 그러면 오일 뭐 다운 버튼 설정하고 시작 버튼 눌러. 작업 설명에 대해서 나와요. 내가 이 기능에 대해서 모른다.
흘러나온 배관.
지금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뭐 in-out line hose 자동차에 연결하고 뭐 시동을 폐후순환 압력이고 이게 다 나오잖아요.
예.
예, 모른다면 이 기능에 대해서 다 나와요. 작업 설명에 대해서.
폐로 방출.
예, 폐유 배출은 얘가 만약에 폐유가 넘칠 것 같으면 작업 전에 폐유 배출을 하십시오라고 떠요. 폐유 배출은 이렇게 이제 in-out 구분 없이 아무 쪽에 연결하고, 혹시 다른 한쪽은 압이 차가지고 이물질 끼면 찔끔찔끔 셀까봐 다른 한쪽 메꾸어 줘요. 폐유 배출 시작부터 누르면 드레인에 걸어놓고 자동 배출이 됩니다. 예. 그리고 클리닝 기능, 이거는 뭐 이 기능만 또 고집하시는 분들은 고집해. 기본적으로 338 14리터 세팅이 돼 있고 3리터 빼고 놓고 3분 순환시켜주고 자동으로 2단계 넘어가서 3리터 빼고 놓고 3분 순환시켜주고 자동으로 3단계 넘어가고 자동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3단계로 작업을 해요. 일부러 시간을 또 길게 주시는 분들도 있어. 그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고, 좀 오일 오염이 좀 심할 때는 또 이것도 쓰는 거 좋아요. 예.
근데 뭐 이것만 해도 뭐 상관은 없는 거죠.
예, 상관없어요. 예, 이거 쓰시면 돼요.
예.
설정에서 설정 주입은 내가 누르고 있는 만큼 얘가 회수가 되고 누르고 있는 만큼 주입이 돼요. 그러니까 요거 아니면 요건데 요거는 1리터 이상 뭐 작업할 때 누르고 있기 힘드니까 요거 쓰시면 되고 밑에 거 쓰시면 되고요. 자동.
그러면 요거는 저희가 만약에 그 시동 걸어놓고 이제 그 미션을 하다가 그 게이지보다 많이 넘어갈 경우는 이렇게 그냥 회수 직접 회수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죠?
예, 예, 누르면 돼요. 예, 맞아요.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뭐 자동차 그림은 국내 차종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차가 있네.
예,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사실 우리는 색깔을 보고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10리터 작업할 건지 15리터 작업할 건지 그냥 설정해서 하는 거니까 이거는 좀 무의미하다 우리한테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메뉴는 이 작업한 양이 계속 누적이 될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일시정지를 작업하면 일시정지 나올 거고. 예, 이렇게.
그럼 저 궁금한 게 만약에 차가 왔어요.
예, 예, 예,
4리터 차가 왔었어요. 그러니까 미션 오일 그 안에 막 용량이 4리터짜리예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8리터를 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알아서 4리터만 냅두고 8리터가 회수되기만 하는 거예요?
아니요. 어차피 얘는 만약 8리터 작업하면 그만큼 4리터 빼고 4리터 넣어주고 또 4리터 빼고 무조건 뺀 만큼 넣어주고 8리터면 그만큼 희석이 더 깨끗해지겠죠. 오일을 많이 썼으니까. 그러니까 8리터면은 무조건 그만큼 하면 미션에 있는 거를 쫙 빼. 한 4리터 나왔어. 그 다음 또 4리터 넣어줘. 그 다음에 또 4리터 뺐어. 4리터 넣어줘. 그럼 8리터를 맞춰주는 거야, 그냥.
아.